안녕하세요. 이영선이 한다 행정수도 이 탄. 오늘은 법원 검찰청 편입니다. 저는 이곳에 세종지방법원 검찰청 행정법원을 유치해서 법조타운을 확실하게 만들겠습니다. 자, 이곳은 법원 검찰청 부지인데요. 보시다시피 텅하니 비어 있습니다. 저는 이곳에 법원 조직법을 개정해서 세종지방법원과 검찰청 행정법원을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법무부와 경찰청, 감사원도 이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상가가 많이 비어 있습니다. 소담동의 가장 큰 문제인데요. 이곳에 변호사, 법무사, 노무사, 변리사 등 전문직들이 와서 확실하게 법조타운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곳은 법원과 변호사 사무실이 있는 법조타운이 될 것입니다. 자, 법원, 검찰청, 행정법원, 법조타운 화이팅!